일본의 초신성 앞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환상적인 백호골은 왜 손흥민이 범접할 수 없는 이피엘 킹인지 알려줬다. 드디어 손흥민의 백호골, 그것도 역대급 백호골이 터졌습니다. 감탄만 나오는 손흥민의 슈팅에 영국 현지뿐만이 아니라 미토마의 경기를 지켜보던 일본까지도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특히나 손흥민은 최근 부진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손흥민의 백호골은 더욱 짜릿했습니다. 손흥민의 역대급 골에 영국 현지와 일본에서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팔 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삼십 라운드 브라이턴과의 홈경기를 앞두고 선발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는 매우 불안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경기에서도 삼 사 삼 전형을 유지했고 경기 전 스텔리니의 충격 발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기 전 스텔리니는 팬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남은 시즌 전술을 바꿀 생각이 없다는 뜻을 언론을 통해 직접 내비쳤습니다. 스텔리니는 자신의 축구 정신이 콘테에서 비롯됐다고 인정하며 끝까지 콘테의 철학을 따를 것이라고 공표한 것입니다. 영국 매체 데일리메일은 스텔리니는 토트넘 팬들에게 콘테와 같은 수비 중심적인 축구를 기대하라고 경고했다. 토트넘 팬들은 이미 기시감을 느꼈다라고 했고, 보도에 따르면 스텔리니는 브라이턴전 사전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전술에 대해 나는 오랜 기간 콘테를 도와 어시스턴트 코치로 활동했다. 내 축구가 그로부터 비롯된 사실을 팬들은 받아들여야 한다라며 수비 중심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어 무언가를 바꿨더라도 에버턴전에서 다른 결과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결과를 바꾸는 것은 선수의 태도와 경기에서 하고자 하는 플레이들이다. 공격수 여섯 명을 쓴다고 해서 공격을 더 잘하는 것은 아니다라며 선수 탓을 하는 충격적인 뉘앙스까지 드러냈습니다. 스텔리니의 발언은 손흥민은 달아날 곳이 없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최강의 공격수 해리 케인과 정상급 윙어 손흥민을 보유했음에도 콘테 감독이 수비 축구를 고집하며 많은 질타를 받아왔는데 그를 경질한 후에도 스텔리니가 전술 유지를 천명했고 손흥민으로서는 억울하지만 어떻게 해서든 증명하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과연 위기에 강한 선수답게 여러모로 중대한 경기에서 자신의 가치를 백이십 퍼센트 증명해냈습니다. 이번 브라이튼전은 매우 의미 있는 경기였는데요. 손흥민의 백호골이 걸려있었을 뿐 아니라 손흥민과 미토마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미니 한일전이라고 불릴 만큼 관심이 뜨거웠고 영국에서도 이 대결을 조명했습니다. 미토마는 이번 시즌 혜성처럼 등장한 신예 선수입니다. 브라이튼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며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영국 일각에서는 미토마에 대해 손흥민을 잇는 아시아 최고의 재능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으며 실력만 놓고 봤을 때 미토마는 이미 손흥민을 넘었다는 의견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손흥민은 왜 자신이 범접할 수 없는 존재인지를 증명했습니다. 오늘 손흥민은 유난히 가벼운 몸으로 브라이튼 수비진을 흔들었고 좋은 침투 움직임을 수차례 보여줬으며 특히 전반 구 분 만에 터진 역대급 원더골은 영국 전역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해당 상황은 슈팅 각도가 열려있긴 했지만 굉장히 먼 거리였기 때문에 누구도 슈팅을 할 거라고 예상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과감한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때렸고 공은 믿을 수 없는 궤적을 그리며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를 라이브로 지켜보던 현지 해설들은 잠시 말을 잃은 듯한 액션을 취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엄청난 골이었고 영국 전문가는 손흥민의 전매특허이자 손흥민다운 골, 손흥민 말고는 누구도 넣을 수 없는 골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지켜보던 현지 팬들도 깜짝 놀랐는데요. 에버튼전 이후 토트넘의 현지 커뮤니티에는 손흥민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 골을 보고 나서 소니를 선발해서 빼라고 말한 내가 부끄럽다. 이런 골은 소니 말고는 아무도 넣을 수 없다. 그가 월드 클래스 선수라는 걸 잠시 잊고 있었다. 경기 전부터 카메라가 미토마와 소니를 동시에 잡으면서 비교했지만 미토마가 아무리 드리블로 재롱을 부려도 소니의 슈팅 하나에 미치지 못했다. 소니를 더 이상 의심하지 말자. 그를 의심하는 우리들을 의심하자. 소니는 잘 맞는 옷을 입혀주면 그 누구보다 월드 클래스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선수다. 그가 부진할 때는 부진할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고 손흥민의 원더 골을 지켜본 일본 축구 팬들은 오씨에이치 등의 커뮤니티에서 미토마가 왜 손흥민에게 안 되는지 증명한 경기. 손흥민의 골은 세계를 들썩이게 하는 감동이 있다. 미토마에게는 그런 게 없지. 애초에 역대 최악의 시즌이라고 평가받는 이번 시즌의 손흥민과 커리어 하이를 찍고 있는 이번 시즌의 미토마의 스탯은 비슷하다. 미토마는 손흥민의 고점을 넘기는커녕 손흥민의 역대 최악 시즌이랑 비등비등한 거야. 손흥민은 골만 넣을 뿐이지 경기력은 쓰레기야. 미토마가 보여주는 드리블을 손흥민은 반이반도 보여주지 못한다. 손흥민이 드리블을 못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손흥민은 지난 몇 년간 최전방 스트라이커였어. 스트라이커는 골로 증명하면 되는 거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